안녕하십니까, 펀펀 안쌤입니다. 어, 오늘은 습도가 굉장히 높고 한데, 오늘도 포대 저번 주에 갔던 데 있죠? 근데 Y계곡까지는 아니고 우리 집사람이랑 같이 저 앞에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. 자, 처음부터 요런 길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우리 집사람이 올라가고 있는데, 이게 재밌기도 하고 이게 실제 보면 되게 멋있어요. 네. 네, 이렇게. 자, 여러분, 한, 한 시간 정도 사실은 하다 하자 좀 쉬어서. 어우, 지금 근데 문에, 아, 이게 안 당기네. 아, 참 멋있는데. 우리 집사람 저번 주에 가 놀랬던데 한번 가보는 겁니다. 지금 지금 길이 없는 것 같죠? 가봐봐요. 신기하지?
어.
<laughs> 아, 이게 또 너무 재밌더라고요. 아이고, 아이고. 여기가 한 시간 반째 올라오고 있는데 장난 아니거든요, 우리 집사람 지금. 야, 여기 올라가면 화이팅! 여기가 경사가요, 저렇습니다. 으쌰. 자, 여기 사일팔 안전쉼터라는 곳에 왔는데 저는 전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. 아, 전 여기서 이제 저기 꼭대기 저게 포대 정상입니다. 근데 여기까지는 우리 집사람하고 같이 왔는데 여기까지는 가지 않고요. 오늘은 다행히 내려가는 길이 있네요. 여기 밑으로, 여기까지 오는 것도 하다 하거든요. 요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 한 번도 안 가본 길입니다. 여러분, 지금 저기 위에서 내려왔는데 이게 지금까지 등산한 거 중에 이렇게 긴 계단은 처음 봤어요. 계단 지옥이네요. 여러분, 이게 당기지가 않아요. 이게 바위예요. 어휴, 이거 어떻게, 이걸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좋을지 담겨지지가 않습니다. 제가 지금까지 본 도봉산 절경 중에 가장 멋진 풍경입니다. 계단은 아까부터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. 여러분, 스님이 차를 주셔갖고 제가 차를 먹었는데 이 바위 밑에 절이.
여덟 시
자, 네 시간 육 분 만에 네 시간 정도 운동했네요. 어, 우리 집사람이 엄청 힘들어했습니다. 습도가 높아서요. 오늘 포대 정상 밑에까지 잘 갔다가 안전운행하고 갑니다.